아직도 카레 만드실 때 식용유에 볶고 계신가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식용유 대신 다른 걸 넣어주면 정말 맛있다고요. 카라멜화되고 있는 양파의 모습 보이시지요? 이야, 정말 맛있겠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요리 바로 고구마 카레 준비했습니다. 자, 카레하면 많은 분들께서 생각하실 때 감자 듬뿍 넣어서 찐득한 그런 카레를 생각하실 텐데요. 요즘 인터넷에 급부상하고 있는 또 다른 카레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준비한 고구마 카레인데요. 너무 달콤하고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요. 카레하면 사람마다 또 집집마다 정말 다양한 레시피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 집에 코코넛 밀크가 없다는 가정하에 그냥 맹물을 넣어서 아주 진하고 맛있는 카레 만들어 드실 수 있게끔 좀 도와드려 볼까 합니다. 단 저와의 딱 세 가지 약속은 지켜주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 카레 채소 볶을 때 많은 분들 식용유 넣으시죠? 식용유 넣지 마세요. 다른 걸 넣어주면 굉장히 맛이 깊어지고 맛이 좋습니다. 두 번째, 카레 하실 때는 물량을 많이 잡지 마세요. 카레는 물량을 적게 잡을수록 맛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양파를 오래 볶아라입니다. 양파 10분 볶을 거면 볶지 마세요. 제가 왜 이 말을 했는지 영상에서 바로 보여드려 볼게요. 자, 양파 두 개를요 준비하시는데 caramelizing 해줘야만 깊은 맛이 나고 감칠맛이 폭발하기 때문에 깍둑 썰지 말고 이번에는 저처럼 슬라이스로 썰어서 오래 볶아 준비하시는 거예요. 요리는 순서 있게 하면 시간 단축, 에너지 단축. 양파 슬라이스 먼저 썰어주시는 게 첫 단계고요. 두 번째로는 통마늘 10톨을요 편마늘로 썰어 준비해주세요. 양파 마늘 썰어줬지요. 가장 먼저 이걸 해주세요. 자, 저와 약속한 세 가지 중에 하나, 식용유 넣지 마세요. 버터를 팬에 넣어주시고요. 약불에 버터를 천천히 녹여주세요. 식용유로 카레 만들어 보시고요. 저처럼 버터를 넣어서 카레 만들어 보세요. 맛 차이가 엄청나게 나기 때문에 앞으로는 무조건 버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카레 만들어 드시게 될 거예요. 자, 버터가 모두 녹았으면은요, 준비한 양파 모두 넣어주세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죠. 양파 10분 볶을 거면 카레 만들지 마세요. 양파 10분에서 10분만 더 투자하세요. 10분을 볶으면 갈색빛이 안 띄고요, 약간의 반투명 정도만 되거든요. 약불에 중간중간 볶아줄 거고요. 그동안 뒤에 못다한 채소들을 모두 손질해요. 자, 감자를 대신한 고구마, 오늘의 주인공이지요. 고구마 껍질은 필러를 이용해서 벗겨주세요. 먹기 좋게 카레 모양으로 깍둑 썰어 준비해 주시고요. 자, 요렇게. 자, 그리고 당근은 반 개 넣어주는데요. 앞에 고구마와 똑같이 깍둑 썰어 준비해 주시고요. 자, 많은 분들 카레 하실 때 당근, 감자 다 볶으시잖아요. 저는 요거 지금 볶지 않을 거예요. 추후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또 다른 깊은 맛을 주기 위해서 버섯도 넣어 볼 텐데요. 양송이 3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슬라이스로 살짝 두툼하게 썰어 준비해 주세요.
자, 손질 모두 끝났어요. 이제는 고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해 드릴 텐데요. 보통 마트에 가면 조그만 팩에서 카레용 고기 해서 이제 판매를 하지요. 보통 그렇게 되어 있는 고기는요, 돼지고기 등심이에요. 하지만 등심은 오래 끓이게 되면 좀 질겨지기도 해요. 그래서 저처럼 오래 끓여도 부드러운 식감을 원하신다면 등심이 아닌 안심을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뒤채소까지 모두 손질하고 나면은요, 양파가 숨이 죽고 점점 caramelizing화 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총 20분간 볶게 되면은요, 전체적인 caramelizing화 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 이후에 고구마 당근을 넣어줄 거예요. 아우, 비룡님 지겹지 않아요? 20분 동안 양파 언제 그렇게 계속 볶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채소를 간단히 볶고 물을 붓고 카레를 풀고 50분 동안 약불에 뭉글뭉글하게 끓이는 것보다요, 그 시간을 빼와서 20분간 양파 이렇게 볶고 고구마 당근 가볍게 볶고요, 물 넣고 카레 풀자마자 3분 끓이고 끝! 시간 단축, 에너지 단축, 노동력 단축 다 단축되는 거예요. 한번 그렇게 두 가지 만들어 드셔보세요. 어느 게 더 훨씬 맛있는지요. 자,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카라멜화되고 있는 양파의 모습 보이시지요? 이때 냄새를 맡아보면은요, 굉장히 단내가 많이 올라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이제는 뒤에 고구마 당근 고기를 넣어 함께 볶아주세요. 자, 고구마 당근 모두 넣어주시고요. 자, 돼지고기 안심, 새송이까지 모두 넣어주세요. 자, 이대로 고구마 당근 고기 볶아줄 텐데요. 자, 그럼 언제까지 볶아야 하냐고요? 방금 넣은 돼지고기 안심이 3분의 1 정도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돼지고기 안심이 3분의 1 정도 맛있게 볶아졌으면은요, 이제는 물을 넣어줄 거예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죠. 저와의 약속 세 가지 중에 두 번째, 물 많이 잡지 마세요. 물은 적게 넣고 끓여야 카레 잘 끓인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죠. 물 750ml 넣어주시고요. 자, 물이나 재료들은요, 제가 더보기 댓글에다가 정확한 양을 적어 드릴 테니까 똑같이 만들어 드시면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자, 불은 중불로 줄여주시고요. 카레를 넣지 않은 상태에서 고구마가 익을 때까지 계속 끓여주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단 한 가지, 뚜껑을 열고 끓이기 때문에 불은 강불에 하게 되면 수분이 증발되어 버리겠죠. 그러면 수분이 너무 없을 수 있으니까요, 불은 꼭 중불로 줄여서 고구마가 익을 때까지 끓여주시면 되고요. 좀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뚜껑을 닫고 중강불로 조금 세게 끓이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물의 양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육안으로 우리가 딱 봤을 때, 아니 비룡님 내용물은 굉장히 많은데 물을 너무 적게 잡은 건 아닌가요? 자, 뒤늦게 넣은 채소들에서 수분, 물이 나오기 때문에요, 이 750ml의 물의 양을 지금 넣은 게 절대 적지 않은 물의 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끓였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고구마가 익은 것이 확인이 되었다면 준비하신 카레를 넣어주세요. 자, 고형 카레 110g을 넣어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약불에 카레를 천천히 녹여가며 풀어주세요. 여기에 이 카레만 풀어서 2, 3분 끓이면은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되직하면서 색도 예쁘게 나오고요. 얼마나 먹음직스럽게 나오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끓인 카레 한번 보세요. 이야, 정말 맛있겠지요? 자, 이렇게 요즘 급부상하고 인터넷에서 우리 또 주부님들께 인기가 폭발한 달콤한 카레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알려드렸던 고구마 카레뿐만 아니라 앞으로 어떤 재료를 넣어서 어떤 카레를 끓이시더라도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은요, 너무 국물이 한강이 아닌 조금은 끈적끈적하면서 밥에 비벼 먹었을 때 굉장히 맛있는 카레를 만들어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직하면서도 조금의 수분감은 또 있어야만 카레 또 부드럽게 목 넘김 좋게 또 드실 수 있잖아요. 네, 이렇게 카레를 끓였을 때 집에 찾아오는 손님이나 또는 식당 하시는 분들 손님에게 이렇게 카레 끓여드리면은요, 카레 정말 잘 끓이시네요. 이게 물이 한강이 아니에요. 이런 얘기 또 들으실 거예요. 자, 밥에 살살 비벼서요. 카레에다가 밥만 해서 딱 한 입 먹어보시고요. 와우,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감자가 아닌 이색적인 고구마 넣은 것을 한번 드셔보세요. 야, 추운 겨울날 장작 앞에서 호일을 싸 구운 고구마보다요 더 달콤하면서 굉장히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 제가 추천드린 등심 말고 안심 한번 드셔보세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오래 끓여도 등심과 다르게는 굉장히 부드러워서 결결이 그냥 쭉쭉 찢어지는 게 굉장히 식감이 좋고 또 부드럽고 맛있어요. 자, 이번엔 특별히 양송이 하나 이렇게 딱 하나 통째로 나왔거든요. 호호 두 번 불어서 양송이 씹을 때마다 또 양송이 구울 때마다 그 느껴지는 그 수분감, 카레 통으로 넣어서 씹어도 그대로 느껴지는데요. 아주 수분감이 굉장해요. 와, 이거는 밥 두 그릇 안에 세 그릇 먹고 이따 야식으로도 먹어도 될 정도로 너무 맛있는 카레입니다. 또 한국인 카레 김치 빠지면 못 먹죠. 모든 재료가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고 밥과 카레는 뜨겁지만 시원한 김치 하나 먹으니까요. 이야, 열탕과 냉탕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느껴지는 기분 있잖아요. 아우, 굉장히 좋아요. 고구마가 굉장히 달아서 좀 단 느낌이 강해요. 이 고구마를 먹을 때마다. 그래서 감자 반, 고구마 반 한 개 한 개씩 넣어도 굉장히 이색적이고 또 좋을 것 같아요.
최고랍니다. 자, 요즘 핫한 고구마 카레 레시피와 비룡의 카레 만드는 비결 넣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또 어떠셨나요? 혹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되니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카레를 만드시던 간에 카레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